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역사교실 강사 김영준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 세계가 다 고통을 받고 있는 와중에 그동안 <laughs> 잘 지내셨는지요? 저도 진짜 어르신 여러분들 만나 뵙고 싶어서 너무너무 고대했는데, 이게 좀 좀처럼 사태가 진전이 될 것 같지 않아가지고 아무래도 실제적인 만남은 조금 더 뒤로 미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무한정 또 저희가 만남을 안 가질 수는 없으니까요. 짤막하게나마 이렇게 인터넷 강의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어르신들의 무료함을 달래드리고자 제가 이제 몇 가지 특강 주제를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보따리를 푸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까 하는데요. 자, 오늘 이제 처음 다루게 될 내용은 뭐냐면은 서양 쪽 이야기인데 유럽 귀족들의 결혼은 계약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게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보면 슬픈 거죠. 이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한때 이슈가 됐던 게 뭐였냐면은 이혼율이 급증하고 있다. 특히 중국에서 그랬대요. 왜냐면은 코로나 사태로 다들 가정 안에 갇혀 있다 보니까 이게 가족들끼리, 특히 부부끼리 충돌이 정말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혼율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 그런 이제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자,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도 현대 사회에서는 나름 연애 결혼을 하고 나름 또 이제 서로 마음에 맞아가지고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현대 사회에서도 이혼율은 상당히 높다는 거죠. 자, 그런데 옛날 전통 시기에는요, 당연히 사랑하는 사이끼리 결혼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았겠죠. 부모님이 점지해주는 사이로 결혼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무슨 결혼이냐면은 계약이에요, 계약. <laughs> 자, 그래서 윌리엄 호가스라는 화가가 그린 결혼 계약이라는 그림을 통해서 당시 서양 사람들의 결혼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그림이 윌리엄 호가스라는 화가가 그린 결혼 계약이라는 그림이에요. 자, 이 그림을 통해서 당시 유럽 사회, 대략 이제 우리나라로 치자면 조선시대죠. 조선시대의 유럽 사회가 결혼 풍습이 어떠했는가, 그런 부분들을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보면요. 가장 오른쪽, 여기 앉아 계시는 풍채 좋은 아저씨. 이 사람이 귀족이에요. 귀족인데 가만 보면요, 이 다리 쪽 부분을 보면은 왼쪽 다리는 정상인데 오른쪽 다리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뭔가 두꺼운 붕대 같은 걸 감고 있고 약간 낮은 의자 위에다가 다리를 올려놓은 상태죠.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귀족은 귀족인데 한쪽 다리를 다쳤어요. 뭐 실제로 다쳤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어떤 의미도 있냐면은 절름발이, 즉 쉽게 말해서 제구실을 못하는 귀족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왜 보면 우리도 조선시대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갓 쓰고 도포 입고 다니는 양반인 건 분명한데 양반은 양반인데 돈이 없는 양반, 가난한 양반, 제구실을 못하는 양반. 서양에도 있었습니다. 귀족은 귀족인데 집안 뼈다구는 좋아요. 그러나 뭔가 제구실을 못하는 그런 귀족들, 가난한 귀족들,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귀족을 보면요. 요쪽에 웬 두루마리 종이가 있죠? 아마 멀리선 좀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여기에 한 기사가 칼을 들고 있고 거기서 나무 뿌리처럼 트리처럼 이렇게 쭉 뻗어 나와가지고 뭐가 좀 복잡하게 써 있는데 이것이 뭐냐면은 바로 서양식 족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귀족이 내가 비록 이렇게 절름발이긴 하지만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이다? 이렇게 뼈대 있고 명망 높은 정통 귀족 가문이라는 것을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앉아있는 살짝 띵띵한 아저씨, 안경을 쓰고 있죠. 이 아저씨가 부르주아, 돈이 좀 있는 사람이에요. 평민이긴 한데 돈이 좀 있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평민이에요. 귀족이 되고 싶겠죠. 그런데 서양에서의 귀족은 일단 과거 시험이 없었기 때문에 오로지 뭐만 가지고서 될 수 있었냐면은 혈통으로 가능했습니다. 태어날 때 이미 정해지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평민들 중에서는 나도 어디에 올라가고 싶다. 저런 귀족의 반열에 올라가고 싶다. 근데 어떻게? 여기서 이제 쓸 수 있는 편법이라고 해야 되나 꼼수라고 해야 되나, 그게 뭐냐면은 바로 지체 높은 귀족 가문하고 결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체 높은 귀족 가문에서 그냥 막 결혼시켜주겠어요? 그런 평민 집안한테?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렇지. 그럼 여기서 경우의 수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지체 높은 귀족 집안인데 이렇게 절름발이다. 뭔가 좀 이제 제구실을 못한다. 그러면 돈이 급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할 겁니까? 이렇게 돈 많은 평민을 찾아가지고 결혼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부르주아는 이 결혼 계약서를 마치 장사꾼이 사업 계약서 들여다보듯이 안경을 이렇게 하고서 유심히 들여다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왼쪽으로 가면은 신랑과 신부가 지금 앉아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 신랑이 요 귀족의 아들이고 여기에 있는 신부가 이 부르주아의 딸이에요.
자, 그런데 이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일까요? 딱 봐도 아닌 것 같죠, 그죠? 서로 상대방에 대한 관심조차도 일말의 그런 관심을 갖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완전히 등을 돌리고 앉아가지고 서로 딴청을 피우고 있다는 거죠. 오히려 이 신부는 누구한테 조금 더 관심 있는 것 같아 보이냐면, 자, 잘 보세요. 여기 있는 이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변호사입니다. 지금 이 계약 결혼이 순조롭게 달성될 수 있도록 힘을 써주는 그런 변호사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근데 오히려 이 둘 사이에서 그윽한 눈길로 <laughs> 뭔가 좀 에너지가 통하는 것 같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게 그때 당시의 계약 결혼의 풍경 모습인데, 그럼 여기서 퀴즈. 이렇게 해서 맺어진 결혼, 이거 잘 갈까요? 아니면은 좋지 않은 결말로 끝날까요? 자, 그거는 다음 장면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혼을 했어요. 신랑과 신부가. 서로 살아가는 사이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계약 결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부 사이가 좋을 리가 없죠. 자, 여기 보시면은 신랑이 피곤한 표정으로 의자에 널브러져서 앉아있는데 아마 조금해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시계가 있고 이 시계의 시간이 밤 12시를 가리키고 있어요. 즉, 뭘 말하는 거냐면은 밤 12시까지 술 먹다가 이제 들어온 겁니다. 신랑이. 그리고 신부는 지금 보면은 뭔가 모습을 꾸미고 있거든요. 지금 잠자리에 들어갈 모습이 절대 아니에요. 뭐냐면은 신부는 이겁니다. 신랑 맨날 이제 술 먹고 늦게 들어오는 거예요. 외간 여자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신부도 짜증이 나는 거죠. 당신이 그러면 나도 어떻게 한다. 나도 똑같이 한다. 너 들어왔지? 이제 내가 나갈 시간이야. 그러면서 부부 관계가 이렇게 파탄이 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보면은 집안 살림살이가 상당히 어질러져 있죠. 어수선한 분위기고 여기 밑에 있는 이 하인들, 집사들도 자기들도 도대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는 표정이에요. 그래서 당시 이런 식으로 순전 계약에 의해서 결혼한 집안들이 그게 그렇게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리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결국에는 신랑이 사고를 칩니다. 어떤 사고를 쳤냐면은, 참고로 신랑이 매독 환자였어요. 여기 목에 보시면은 점이 있죠. 이게 또 신랑의 특징인데, 자, 이 매독 환자였던 신랑이 밖에 나와서 외도를 하다가 다른 여자를 만났는데 그만 이 여성에게 매독을 옮긴 겁니다. 난리가 났죠. 그래서 이 여성의 부모님이 난리가 난 거예요. 아니, 유부남이 왜 내 딸을 꼬셔가지고 그런 식으로 매독을 옮기냐? 이거 당장 고소하겠다. 그랬더니 신랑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 부모님을 찾아가서 지금 손에 뭘 들고 있죠? 돈을 들고 있죠. 돈으로 상황을 무마하려고 하는 거예요. 합의금 얼마 드릴 테니까 이거 없던 일로 해주십시오 하는 거죠. 자, 그러자 이 여성의 어머니 보면은 표정이 신랑을 상당히 노려보고 있어요. 감히 내 딸을 하면서도 몸은 뒤로 돌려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돈을 세고 있죠. 얼마 받아낼까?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자녀들을 돈벌이의 수단으로 여기는 그런 풍조가 당시에 사회적으로 만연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네, 다음 장면 볼게요. 자, 이번엔 신부입니다. 신부 역시 지지 않고 이런 화려한 파티에 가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색적인 사람을 만났어요. 요 사람 기억하세요? 제가 첫 장면에서 기억해 들어가 했던 바로 요주 인물이었죠. 신랑과 신부가 결혼하는 과정에서 계약이 잘 성사되도록 원활하게 이끌어질 수 있도록 변호사를 선임했는데 그 변호사예요. 즉 신부는 그 변호사와 같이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신랑도 바람 피다 사고 쳤고 신부도 지금 바람 피우고 있는 완전히 개판 5분 전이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변호사가 뭔가 종이 쪼가리를 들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티켓이에요. 연극 공연을 같이 보러 가자는 겁니다. 이번 주말에 가가지고 같이 연극 공연도 보고 저녁 식사도 하고 그리고 어디도 갑시다. 아, 달면서 <laughs> 그죠? 여관에 가가지고 오붓하게 하룻밤 보냅시다 하고 이렇게 작업을 거는 거죠. 과연 갈까요? 다음 장면 볼게요. 네, 정말로 갑니다. 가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 신부하고 변호사하고 여관에 가가지고 거기서 하룻밤을 자려고 했는데 이게 그만 신랑한테 걸리게 돼요. 그래서 신랑이 여기 보시면은 이 칼이 있죠. 칼 들고 쫓아온 거예요. 칼 들고 쫓아왔는데 내 이 연놈들을 어떻게 하겠다. 요절을 내겠다. 왔는데 그만 변호사하고 몸싸움이 일어나다가 자기 칼에 자기가 맞아서 신랑이 죽게 된 겁니다. 그리고 변호사는 홀딱 벗은 상태로 창문을 넘어가지고 야반 도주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그리고 신부는 지금 죽어가고 있는 신랑 앞에서 무릎 꿇고 잘못을 빌고 있는 거예요. 여보, 내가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죠. 근데 이게 꼭 신부 잘못이라고 말하기도 그래요. 왜냐하면 신랑도 외도를 했고 둘 다 결혼 생활이 엉망진창 그랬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결국 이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완전히 파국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결말이 어떻게 나냐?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신랑이 이렇게 비극적으로 생을 마감했으니까 사실상 둘은 뭐 이제 이혼 상태나 다름없죠. 시댁에서 쫓겨나게 돼요. 그런데 그 잠깐 사이에도 신부가 신랑의 아이를 임신을 해요. 이게 신랑의 아이인지 변호사의 아이인지 뭘 보면 알 수 있냐면은 요 아이의 요쪽 얼굴 요쪽 보면은 점이 있죠. 신랑도 여기에 점이 있었죠. 이게 누구 핏줄이냐면 신랑 핏줄이에요. 그건 맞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신랑이 매독 환자였습니다. 그러면은 이 아이도 당연히 태어날 때부터 무엇을 갖고 태어나게 되냐면은 매독을 앓고 있는 상태로 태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얼마나 비극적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신부가 쫓겨나서 지금 친정집으로 왔는데 상황이 너무 안 좋잖아요. 그죠? 결국에는 절망한 신부가 어떻게 했냐? 독약을 먹고서 신부가 자살을 해버려요. 음독 자살을 하게 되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신부를 모시고 있던 집사고, 여기는 이제 아버지네 댁에 있던 집사죠. 멱살을 잡고서 따지는 거예요. 너 도대체 어떻게 모셨길래 이 지경이 된 거냐, 일이. 그리고 가장 클라이막스 압권은 이겁니다. 신부의 아버지, 계약서 한 장으로 자기 딸을 팔아넘겼던 신부의 아버지, 뭐 하고 있습니까? 죽은 딸의 손가락에서 뭔가를 빼내고 있네요. 저게 뭐냐면은 결혼반지예요. 돈 나가는 결혼반지. 저거 왜 빼겠어요? 딸의 유품입니까? 내가 간직해야지 일 것 같죠? 그게 아니라 뭐냐면은 어차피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나는 뭐라도 건져야 되겠다. 저 반지라도 건져야 되겠다. 상당히 속물적인 생각을 가지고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죽어가고 있는 자기 딸의 손가락에서 반지를 빼내고 있는 아버지의 모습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윌리엄 호가스의 결혼 계약, 결과적으로 요약을 하자면은 당시 사회적인 풍토가 이 결혼 자체를 일종의 돈벌이의 수단, 신분 상승의 수단으로만 여겼다. 그래서 그 사이에서 속물스러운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 또 어떻게 보면은 비극적인 결혼 생활의 이야기도 상당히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이제 꼭 이렇게 조건 보고서 계약 형식으로 결혼하는 건 아니잖아요. 역시 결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해야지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겠죠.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이야기를 가지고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